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역사에 숨겨진 이면을 파헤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전쟁의 책임에서 완전히 빠져나갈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것도 수백만 명의 목숨을 앗아간 세계대전의 책임자 중 한 명이라며? 오늘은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의 최고 지도자였던 히로히토 천황에 관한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가 어떻게 전쟁 범죄 재판에서 빠져나갔는지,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인지 함께 살펴봅시다. 히로히토는 누구였나? 히로히토는 천구백이십육 년부터 천구백팔십구 년까지 무려 육십사 년 동안 일본의 천황이었어요. 쇼와 천황으로도 불리는 그는 일본 역사상 가장 오래 통치한 천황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히로히토가 단순한 상징적 존재가 아니었다는 점이에요. 당시 일본 헌법에 따르면 천황은 신성 불가침한 존재였고 일본 군대의 최고 사령관이었어요. 일본군은 천황 폐하를 위해라는 구호와 함께 전쟁터로 나아갔고 모든 중요한 결정에는 천황의 허가가 필요했죠. 겉으로는 내각이 결정을 내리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천황이 최종 결정권을 가졌던 거예요. 이 전쟁의 참상. 제이 차 세계대전 중 일본군은 아시아 전역에서 엄청난 잔혹행위를 저질렀어요. 중국에서는 난징 대학살이 있었고 한국과 다른 아시아 국가에서는 많은 여성들이 위안부로 끌려갔죠. 전쟁 포로들은 비인간적인 대우를 받았고 강제 노동에 시달렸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정점에는 히로히토 천황이 있었죠. 그렇다면 이런 끔찍한 전쟁의 책임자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도쿄 재판과 면죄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이 항복한 후 연합국은 전쟁 범죄자들을 처벌하기 위한 도쿄 전범 재판을 열었어요. 전범들이 재판을 받는 동안 모두의 예상과 달리 히로히토 천황은 재판대에 서지 않았어요. 이 놀라운 결정의 중심에는 연합국군 최고사령관 더글라스 맥아더 장군이 있었어요. 그는 왜 천황을 재판에서 제외시켰을까요? 맥아더는 일본을 통치하기 위해서는 천황의 권위가 필요하다고 판단했어요. 또한 미국은 당시 소련과의 새로운 갈등, 즉 냉전이 시작되고 있었기 때문에 일본을 빠르게 안정시켜 자신들의 편으로 만들고 싶었죠. 정치적 거래 이면. 트루먼 대통령을 비롯한 미국 정부는 히로히토를 보호하는 대신 일본을 미국의 든든한 동맹국으로 만들려는 계산을 했어요. 이것은 순전히 정치적인 결정이었죠. 또한 일본 국민들에게 천황은 신성한 존재였어요. 만약 히로히토가 처벌받게 된다면 일본 사회가 크게 혼란에 빠질 것이라는 우려도 있었죠. 이런 상황에서 히로히토는 인간 선언을 통해 자신이 신이 아니라 인간임을 인정했고 대신 전쟁 책임에서는 완전히 벗어나게 되었어요. 놀랍게도 그는 이렇게 말했죠. 전쟁은 내 뜻과 상관없이 일어났다. 숨겨진 진실. 하지만 후에 공개된 여러 증거들은 히로히토가 전쟁에 깊이 관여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는 정기적으로 군사회의에 참석했고 중요한 전략적 결정에 직접 관여했어요. 천황의 측근들의 일기와 메모에 따르면 히로히토는 중국 침략과 진주만 공격을 포함한 주요 군사 작전을 모두 승인했어요. 심지어 일부 작전은 그가 직접 제안했다는 증거도 있어요. 현대 역사학자들은 히로히토가 단순한 꼭두각시가 아니라 적극적인 참여자였다고 평가해요. 하지만 이런 사실들은 전후 미국과 일본 정부에 의해 의도적으로 감춰졌죠. 면죄부의 결과 히로히토의 면죄는 오늘날까지 큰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일본에서는 일부 극우 세력이 일본은 잘못이 없었다는 역사 왜곡을 주장하고 있죠. 이로 인해 한국, 중국 등 아시아 국가들과 일본 사이에는 여전히 역사 문제로 갈등이 존재해요. 히로히토가 책임을 졌다면 오늘날의 역사 인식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역사를 바로 아는 것은 미래의 비극을 막는 첫걸음이에요. 슬픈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는 과거의 진실을 계속 탐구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만약 히로히토가 전쟁 범죄로 재판을 받았다면 역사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오늘처럼 역사에 숨겨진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로운 역사의 비밀을 들려드릴게요. 댓글로 여러분이 알고 싶은 역사적 사건이나 인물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다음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 역사 탐험에서 만나요. 안녕.